아, 오늘 아빠랑 공원, 공원에 왔다. 어제 우리 엄마 때문에 아주 조금 공사를 했다. 그런데 왜 또 여기에 왔냐고? 엄마한테 포켓몬 소환한 걸 금지됐으니까 난 그래서 여기 그래서 여기서 지금 포켓몬 포켓몬 배틀 할 사람을 찾고 있단 말이야.
뚜벅 뚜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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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박. 저기요!
왜요?
맞짱까!
오키, 덤벼!
니 먼저 소환해봐. 너 소환 못하지?
야야호! 야야야야호! 야야호! 나는 우선 얘, 얘부터 꺼내야겠어! 소환! 야호! 야야야야호! 유비 유비 똥꼬야.
그렇다면 나도 이걸 꺼내야겠어. 선인장! 헤헤헤, 이걸 아무도 막지 못해.
야야호! 야야야야! 아! 어, 어라? 이게 아닌데? 안 되겠다. 두 번째 포켓몬 아빠 무소환! 아빠, 코트 심판, 아빠 심판의, 심판의 힘을 보여줘! 너 탈락!
I am dead! 와, 나도 저거 가질래. 나도 줘.
아빠모 발차기! 야호! 야야야야호! 따! 아빠, 우리가 이겼어! 야야호! 야야야야호!
뚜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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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.
어, 순간 고로운 소리가 들리는데? 싸늘하다. 베이컨아.
너무 달달해 달달해.
엄마! 왜?